이건 인간 쓰레기들을 처리하기 위한 정의의 행진이다. 러시아 군부를 향한 분노를 폭발시킨 예브게니 프리고진의 무장 반란이 일일천하로 끝났습니다. 모스크바를 향해 단 하루 만에 1000km를 돌파했던 바그너 그룹은 정작 제대로 된 교전 한 번 없이 진압되었는데요. 쿠데타의 시작은 창대했으나 그 끝은 마치 한편의 총극과도 같은 해프닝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쿠데타 결말로 인해 러시아 자작극설부터 온갖 주장과 음모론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았던 바그너 그룹 쿠데타의 숨겨진 의미부터 이로 인한 여파까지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 24일 바그너 그룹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은 러시아 군부의 인간 쓰레기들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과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 등에게 선전포고를 단행했습니다. 놀랍게도 프리고진이 내세운 명분은 바그너 그룹에 대한 러시아군의 선제 공격이었습니다. 프리고진의 주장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자신의 성장을 견제하던 쇼이구 국방장관의 명령을 받아 바그너 그룹 주둔지를 선제 공격했고 이에 2천여 명의 전사자가 발생하면서 분노한 프리고진에 의해 쿠데타가 시작된 것입니다. 만에 하나 이게 사실이라면 수뇌부의 정치 싸움에 정규군이 자국의 용병기업을 공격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그동안 프리고진은 계속해서 러시아 군부가 바그너 그룹을 사지로 내몰고 있다라며 공식 채널을 통해 대의명분을 쌓아왔습니다. 방법이야 어찌되었든 바그너 그룹이 피로 피를 씻으며 바흐무트에서 전과를 올리는 와중에도 러시아 군부는 탄약 공급을 차일피일 미뤄왔고 이게 더 큰 피해를 불러왔다는 식의 주장이었습니다. 바흐무트 공방전이 끝난 다음에도 프리고진의 노골적인 언사는 계속되었는데요. 일례로 러시아 국방부가 민간인을 학살한다거나 특수군사작전은 시작부터 잘못되었다. 러시아 군부가 푸틴을 속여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다는 등 상당히 수위 높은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러시아 군부는 바그너 그룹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체첸 민병대와 정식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대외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고 결국 프리고진은 인간 쓰레기 처단을 명목으로 무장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바그너 그룹에 대한 러시아군의 공격이 사실이든 아니든 이미 두 세력 간의 무력 다툼은 필연적인 일이었는데요. 다만 쿠데타 초기만 하더라도 상황이 바그너 그룹에 유리하게 돌아갔다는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바그너 그룹이 유리했던 게 아니라 바그너 그룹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있었는데요. 쿠데타 선언과 함께 우크라이나 남부전선에 주둔 중이던 바그너 그룹 병력이 대거 이탈해 러시아로 빠져나갔고 종래에는 로스토프나도누를 장악하면서 사태가 심각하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로스토프나도누는 우크라이나 침략의 핵심이 된 러시아 연방군 소속 남부군관구의 소재지로서 러시아 남부 지역의 최대 거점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로 향하는 러시아군의 물자, 병력, 탄약 등이 필수적으로 경유하는 보급허브라 전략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곳입니다. 바그너 그룹이 로스토프나도누를 점령했다는 건 곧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중인 러시아군 전체를 인질로 잡았다는 말이나 다름없습니다. 더군다나 프리고진은 쿠데타에만 2만 5천 명에서 6만 명의 바그너그룹 결사대가 동참했다 주장했지만 후일 밝혀지길 동원된 병력은 고작 8천여 명 안팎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껏해야 한 개 사단도 못 되는 인원, 그것도 정규군조차 아닌데다 죄수들로 이루어진 용병 집단이 러시아의 루한스크 로스토프 방어선을 돌파한 것도 모자라 심지어 남부지역 최중요 전략 거점지를 장악한 것입니다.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는데요. 오랜 전쟁이 현재 러시아 내부 상황을 얼마나 엉망으로 망쳐놨는지 얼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데타는 비록 20시간 만에 프리고진과 러시아 수뇌부가 극적 합의에 성공하면서 단순 해프닝이었던 것처럼 끝났지만 바그너 그룹은 단 하룻밤에만 무려 1000km를 돌파해 모스크바 남쪽 140km 지점까지 진격했습니다. 이는 모스크바의 치명적인 약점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리기 충분한 대사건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40배에 육박하는 총면적 400만 제곱킬로미터의 동유럽 대평원 한가운데 위치한 모스크바는 지리적으로 천연방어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산맥이 없어 방어가 극도로 어렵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유럽이 전쟁의 화마에 휩쓸렸을 때마다 모스크바를 빼앗겼습니다. 러시아 제국 시절에는 제 손으로 도시의 70%를 불태운 것도 모자라 나폴레옹에 의해 모스크바가 점령당했고 제1차, 제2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에 탈탈 털려 모스크바 공방전을 벌이다 함락 직전까지 내몰린 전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러시아는 전세계 육지의 11%를 차지한 지금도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며 끊임없이 팽창주의 노선을 걷고 있는데요. 이번 바그너 그룹의 쿠데타는 러시아가 아무리 애를 써도 모스크바의 전략적 약점을 극복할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한 꼴입니다. 말마따나 러시아가 정말 제3차 세계대전을 일으켜 카르파티아 산맥까지 영토를 넓힐 게 아닌 이상 모스크바는 러시아의 수도이자 영원한 약점으로 지목될 것입니다. 물론 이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바그너 그룹의 진격은 대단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썩어도 준치라는데 러시아 정도 되는 나라가 기껏해야 용병 집단의 수도를 공격당할 뻔했다는 것 자체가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일인데요. 오죽하면 미국 전쟁연구소 ISW 등 군사전문기관은 그 어떤 곳도 바그너 그룹의 쿠데타가 성공하리라 예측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러시아가 얼마나 최소한의 피해로 쿠데타를 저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었는데요. 사실 애초부터 프리고진의 결정은 멍청하다 못해 자기 파괴적인 결정이었습니다. 프리고진과 바그너 그룹은 전쟁 전부터 푸틴의 요리사, 푸틴의 더러운 칼 따위로 불리며 정치적으로 더러운 온갖 범죄를 수행하며 푸틴의 사병을 자처했습니다. 이 덕에 군경험 하나 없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소시지 도매업자였던 프리고진은 러시아 수뇌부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고기분세기의 병사들의 목숨을 던져넣은 공로로 프리고진의 정치적 영향력은 양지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속된 말로 대가리가 컸다는 건데요. 그 위상은 쇼이구 국방장관으로 대변되는 러시아 군부 권력과 직접적인 대립각을 세우며 이권 다툼을 나눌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당연히 푸틴의 암묵적 동의가 있었다는 게 중론이었는데요. 하지만 프리고진은 결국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프리고진은 쿠데타를 일으켰을지언정 축출의 목표물을 절대 푸틴으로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디까지나 바그너 그룹의 목표물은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 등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연하게도 푸틴은 쿠데타를 지지하지 않았고 심지어 자기 등에 칼을 꽂았다며 프리고진과 바그너 그룹을 맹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프리고진은 진격을 멈추지 않았는데요. 이는 따로 믿는 구석이 있었다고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일례로 바그너 그룹은 모스크바 140km 직전까지 진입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푸틴은 서둘러 서부군 광구병력을 돌려 모스크바 방어군을 소집했고 최악을 대비해 모스크바 공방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바그너 그룹이 모스크바까지 북상하는 동안 어떠한 무력 저지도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나마 바그너 그룹이 보로네시에 도달해서야 반드시 첫 번째 교전이 발생했을 정도인데요. 말이 1000km지 로스토프나도누에서 모스크바까지는 전속력으로 밟아도 12시간 이상 걸립니다. 중간에 그럴듯한 교전이 한 번이라도 발생했다면 바그너 그룹은 모스크바는커녕 로스토프주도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단적인 예로 바그너 그룹의 북상 당시 M4 고속도로에서는 바그너 그룹 소속 전차가 HET에 실려 운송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전장에서도 특수한 경우라면 HET를 이용해 전차나 장갑차를 수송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쿠데타라는 특수한 상황을 고려하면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장면입니다. 언제 정규군을 맞닥뜨려 전투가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인데 이처럼 무방비한 상태로 고속도로를 내달린다는 건 공격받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없었던 이상 불가능한 일인데요. 이외에도 국가근위대, FSB 등이 바그너 그룹 저지명령을 무시했다거나 러시아 공군이 지휘부에서 민간 차량과 섞여있는 바그너 그룹 차량에 폭격 명령을 내리자 파일럿들이 불복종했다는 주장이 나오는 등 러시아 내부 분열에 대한 정황 증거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물론 모스크바 인근에서 교전이 발생했고 바리케이트 등이 설치되어 있었던 것 등을 감안하면 이 주장들이 모두 사실이라 여길 수는 없지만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쿠데타를 저지하려 했다 보기도 어렵습니다. 오히려 바그너 그룹의 쿠데타로 인해 러시아 군부의 결속력이 모래알처럼 엉성해진 상태인데요. 언제든 계기만 주어진다면 푸틴을 배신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실제로 다수의 전문가는 이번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로 러시아가 아닌 푸틴 개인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24년에 걸친 장기 독재로 러시아를 이끌어가던 푸틴의 리더십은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작금의 상황은 푸틴이 군부, 무력 집단에 대한 통제력을 완전히 상실한 것으로 비칩니다. 물론 쿠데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군장교들은 푸틴에게 충성을 맹세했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볼 만한데라는 선례가 남아버린 것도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프리고진과 바그너 그룹은 굴러들어온 돌이지만 당장 이번 사건의 책임을 물어 자리가 위태롭게 된 쇼이구 국방장관만 봐도 사병 집단인 패트리어트를 운영 중입니다. 이외에도 한가락하는 위치에 있다면 너도 나도 PMC와 사병 집단을 거느리고 있는데요. 이것부터가 바그너 그룹의 선례가 만든 새로운 러시아의 세력도입니다. 그런데 푸틴은 이 와중에 쿠데타를 해결하지도 못했습니다. 쿠데타 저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프리고진과의 합의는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벨라루스 대통령이 프리고진과 합의한 사항입니다. 명목은 유혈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푸틴의 허가를 받아라는 단서 조항이 붙었지만 어디까지나 벨라루스가 러시아의 골칫거리를 대신 치워준 꼴이 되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반란의 수괴로 처벌받아야 할 프리고진은 벨라루스로 망명했고 바그너 그룹은 쿠데타 미가담자들을 중심으로 러시아 정규군으로 흡수되었습니다. 심지어 프리고진은 로스토프나도누를 떠나며 환한 얼굴로 시민과 셀카를 찍는 등 인기 스타 대우를 받았는데요. 도저히 쿠데타를 일으킨 주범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그너 그룹 쿠데타가 절대 러시아의 자작극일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자작극이었다면 푸틴의 강력한 리더십으로 반란을 휘어잡는 모습을 보여줘야 프로파간다가 되었을 텐데요. 이제 러시아 국민에게나 군부에서나 푸틴의 정치적 이미지는 이빨 빠진 호랑이만도 못해졌습니다. 그야말로 이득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오직 패자만 가득한 쿠데타였는데요. 그나마 양일간의 무장 반란으로 가장 큰 이득을 본 건 우크라이나입니다. 바그너 그룹의 공백으로 남부전선이 흔들리는 동안 우크라이나는 최대한 많은 이득을 보아야 합니다. 사태가 진정되고 바그너 그룹이 다시 전선에 투입되기 전인 바로 지금이 자포리자 원전을 수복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과연 이 사건이 복잡한 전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되는 주간 우크라이나 보고를 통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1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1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